2021년 어느 날 밤 평양 만수대 지구의 고급 아파트에서 울려 퍼진 김정은의 분노에 찬 고함 소리는 북한 정권의 심장부를 뒤흔들었습니다. 리해성을 반드시 잡아와라. 살아서든 죽어서든. 이 한마디는 한 가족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고 북한 정권의 가장 치명적인 비밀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리해성, 그는 김정은 정권의 핵심 자금 관리자였습니다. 평양의 화려한 생활 뒤에 숨겨진 북한의 어둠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그가 왜 가족과 함께 목숨을 걸고 탈북을 결심했을까요? 그리고 김정은은 왜 그토록 분노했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가족의 용기 있는 탈북기이자 자유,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감동적인 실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리해성입니다. 2021년까지 저는 북한에서 아무도 모르는 중요한 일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당 간부였지만 실제로는 김정은의 핵심 자금을 관리하는 비밀 업무를 맡고 있었죠. 핵무기 개발 자금부터 김정은 일가의 사치품 구매, 해외 정치 공작 자금까지 북한이 국제 제재를 피해 움직이는 모든 돈의 흐름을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평양 만수대 지구 고급 아파트에서 살면서 외제차를 몰고 해외에서 들여온 명품들로 둘러싸인 생활을 했습니다. 아내와 두 자녀도 북한 상류층의 특권을 누리며 살았죠. 하지만 2021년 들어서면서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의 의심병이 심해지면서 고위 간부들에 대한 숙청이 연이어 일어났어요. 어느 날 밤 같은 부서에서 일하던 동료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출근해보니 그의 자리는 텅 비어 있었고 아무도 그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어요. 며칠 후 또 다른 동료가 재교육을 받기 위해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김정은이 핵심 자금 관리 부서를 대대적으로 정리하고 있다는 것을요. 가장 무서웠던 건 비밀 경찰이 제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출근하는 길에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심지어 아이들 학교 앞에서까지 낯선 얼굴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는 북한의 감시 시스템이 얼마나 무서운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김정은이 직접 저를 불러 미묘한 경고를 했을 때였습니다. 동무는 아주 중요한 일을 맡고 있소. 절대 실수하지 말고 혹시라도 이상한 생각을 품지 말기 바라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다음 차례는 바로 저라는 것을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비밀 때문에 김정은은 저를 제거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가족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에게 진실을 털어놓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잠든 깊은 밤, 저는 아내 순이에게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지금까지 누려온 이 모든 게 사상누각이야. 언제든 무너질 수 있어. 아내는 처음엔 믿지 못했지만 제가 구체적인 상황들을 설명하자 얼굴이 하얘졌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해? 아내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저는 이미 결심을 굳힌 상태였어요. 탈북해야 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14살 아들 철호와 12살 딸 영희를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북한에 남아있다가는 온 가족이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거나 더 참혹한 일을 당할 수도 있었거든요. 탈북 계획을 세우면서 가장 먼저 떠올린 건 과거 외화벌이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조선족 브로커 김철수였습니다. 그는 중국에서 무역업을 하면서 북중 국경을 자주 오가는 사람이었어요. 몰래 그에게 연락을 취했더니 다행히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상상을 초월했어요. 가족 4명을 안전하게 중국으로 넘겨주는데 미화 5만 달러를 요구했거든요. 저는 그동안 몰래 빼돌린 자금을 활용해 돈을 마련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큰 위험을 감수해야 했죠. 너무 많은 돈을 한 번에 움직이면 당장 발각될 위험이 있었거든요. 며칠에 걸쳐 조금씩 현금을 빼내고 금괴로도 일부를 준비했어요. 동시에 강력한 수면제도 구했습니다. 국경 경비병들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였죠. 가장 힘들었던 건 아이들에게 설명하는 일이었습니다. 아빠가 위험한 상황에 처해서 우리 모두 잠깐 여행을 떠나야 한다고 했지만 아이들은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어요. 특히 철호는 아빠, 우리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라고 물었는데 그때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물론이야. 우리는 더 좋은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거야. 자유로운 곳에서 말이야. 2021년 10월의 어느 추운 밤이었습니다. 브로커 김철수의 안내로 우리는 압록강변의 작은 마을에 도착했어요. 평소 이곳을 지키는 국경 경비병들과 사전에 짜고 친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위험천만했습니다. 경비병들이 순찰을 도는 시간을 정확히 계산해서 움직여야 했거든요. 지금이야. 브로커의 신호와 함께 우리는 얼음장 같은 압록 강물에 발을 담갔습니다. 10월이었지만 이미 강물은 뼈를 에는 듯 차갔어요. 영희가 너무 춥다며 울먹이기 시작했고 아내는 딸을 업고 물을 건넜습니다. 저는 철호의 손을 꽉 잡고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어요. 아빠 믿고 따라와. 조금만 참자며 계속 용기를 불어넣어줬습니다. 그런데 강을 절반쯤 건넜을 때 갑자기 순찰견의 짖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가슴이 쿵쾅거렸지만 이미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브로커는 미리 준비한 수면제를 탄 고기를 던져 개들을 진정시켰지만 순찰대가 나타나는 건 시간 문제였어요. 우리는 필사적으로 속도를 낸 끝에 중국 땅에 발을 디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전한 건 아니었어요. 중국 공안들의 단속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브로커가 준비해준 폐가에 숨어 지내면서 우리는 며칠을 굶주림과 추위에 떨며 보냈습니다. 아이들은 계속 언제 집에 가느냐고 물었고 아내는 불안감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저는 가족들 앞에서는 씩씩한 모습을 보였지만 혼자 있을 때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더 큰 시련은 브로커의 배신이었어요. 원래 약속했던 안전한 은신처 대신 그는 우리를 후미진 창고에 가둬놓고 추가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서 얼마나 많은 돈을 빼냈는지 다 안다. 더 내놓지 않으면 공안에 신고하겠다고 협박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탈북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진짜 시련은 지금부터였습니다. 중국에서의 생활은 지옥과 같았습니다. 브로커 김철수는 점점 더 많은 돈을 요구했고 우리를 완전히 자신의 꼭두각시로 만들려 했어요. 너희가 어디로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나만이 너희를 도울 수 있다며 우리를 심리적으로 압박했습니다. 하루는 미화 2만 달러를 더 요구하기도 했어요. 저는 이미 가진 돈이 바닥나가는 상황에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가장 무서웠던 건 북한 보위부의 추격이 중국까지 이어졌다는 점이었어요. 어느 날 브로커가 급하게 달려와서 너희를 찾는 북한 사람들이 이 지역에 나타났다고 알려줬습니다. 김정은이 직접 지시를 내려 저를 잡기 위한 특수 요원들을 파견한 거였어요. 그들은 조선족 네트워크를 통해 저희 가족의 행방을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밤 은신처를 옮겨야 했어요. 때로는 돼지우리 같은 곳에서, 때로는 폐공장의 구석진 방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아이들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점점 지쳐갔고 아내는 극도의 스트레스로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영희는 아빠, 우리가 나쁜 일을 했나요? 왜 이렇게 숨어 다녀야 해요? 라고 물었는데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의 단속도 날로 심해졌어요. 조선족들 사이에서 탈북자 색출 작업이 강화되면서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더욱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어느 날은 공안들이 우리가 숨어있던 건물 바로 앞까지 와서 수색을 벌이기도 했어요. 그때 우리는 화장실에 숨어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채 몇 시간을 버텨야 했습니다. 그런 나날이 2달 가까이 이어지면서 저는 이대로는 온 가족이 다 죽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때 한국에서 탈북민들을 도와주는 민간 단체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마지막 희망을 걸고 그들에게 연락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탈북민 지원 단체와 연락이 닿은 건 기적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저희 상황을 파악하고 제3국을 통해 한국으로 입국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줬어요. 동남아시아로 이동해서 한국 영사관에 보호를 요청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도 만만치 않았지만 적어도 희망의 빛이 보였어요. 새로운 브로커를 통해 우리는 중국에서 라오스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화물트럭의 짐칸에 숨어서 국경을 넘어야 했어요. 컨테이너 안은 산소도 부족하고 숨막힐 정도로 더웠지만 자유를 향한 마지막 관문이라고 생각하며 참았습니다. 철호와 영희는 더 이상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저희를 격려해줬어요. 아빠, 우리는 끝까지 함께 갈 거예요 라는 아들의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국경을 넘는 과정에서 중국 공안과 맞닥뜨릴 뻔한 아찔한 순간도 있었어요. 검문소에서 트럭이 멈췄을 때 우리는 숨도 쉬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다행히 브로커가 미리 준비한 서류들이 통했고 우리는 무사히 라오스 땅을 밟을 수 있었어요. 그 순간 정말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오스에 도착해서도 여전히 불안했지만 한국 영사관 직원들을 만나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라는 영사관 직원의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그동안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아내와 아이들도 함께 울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무서웠는지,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를 그제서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영사관에서 며칠간 보호를 받으면서 우리는 드디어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다는 확답을 받았습니다. 한국 정부가 우리를 받아주겠다고 했어요. 그때 저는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와준 대한민국에 대해서요. 2022년 3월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차가운 공항 바닥이지만 그곳이 바로 자유로운 대한민국 땅이라는 생각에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아이들은 아빠, 여기가 우리가 살게 될 곳이에요? 라고 물었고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래, 이제 우리는 자유야. 공항에서 나와 처음 본 서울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북한에서 들어온 남조선에 대한 모든 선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 자유롭게 거리를 다니는 사람들, 깨끗한 도로와 현대적인 건물들.
이 모든 게 북한과는 다른 세상이었어요. 특히 사람들의 표정이 밝고 자유로워 보이는 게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통일부에서 우리를 맞아준 직원들은 정말 친절했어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해주었을 때 저는 정말 꿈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동안 목숨을 걸고 찾아온 자유가 바로 이런 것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원에서의 생활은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각종 교육을 받으면서 저희 가족은 조금씩 변해갔어요. 한국어 교육에서는 북한식 억양을 고치는 법을 배웠고 한국 문화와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철호와 영희는 한국 교육 시스템에 대해 배우면서 한국 친구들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도 익혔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이었습니다. 하나원 직원들뿐만 아니라 우연히 만난 일반 시민들도 우리를 탈북민이라고 알면 격려해주고 도움을 주려고 했어요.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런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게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원을 수료하고 서울 변두리의 작은 아파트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을 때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족 모두는 이 자유로운 땅에서 성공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철호는 컴퓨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영희는 한국 친구들과 금세 친해져서 학교 생활에 잘 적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공장에서 일했어요. 북한에서 고위직에 있었던 제가 단순 노동을 하는 게 자존심이 상하기도 했지만 가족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곳에서는 노동이 강요받는 게 아니라 자유로운 선택이었거든요. 퇴근 후에는 한국어 공부를 하고 한국 사회에 대해 더 많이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내 순이는 처음에는 우울증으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고향을 떠나온 상실감과 새로운 환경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었죠. 하지만 지역 상담센터에서 도움을 받고 같은 처지의 탈북민 여성들과 교류하면서 점차 밝아졌습니다. 나중에는 탈북민을 돕는 봉사활동에도 참여하게 되었어요. 가장 뿌듯했던 건 아이들의 변화였습니다. 철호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IT 회사에 취업했고 영희는 성적도 우수해서 좋은 대학에 진학했어요. 두 아이 모두 아빠 덕분에 자유로운 곳에서 꿈을 펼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해줄 때마다 그동안의 고생이 다 보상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저희 가족만의 작은 행복도 찾았어요. 주말이면 한강공원에서 치킨을 시켜 먹으면서 가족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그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꼈습니다. 북한에서는 항상 감시받고 통제받는 생활이었지만 여기서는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었어요. 이런 자유를 우리에게 선사한 대한민국에 평생 감사하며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한 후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북한 정권의 비밀을 세상에 알리기로 한 거예요. 북한의 핵무기 개발 자금이 어떻게 조달되는지, 김정은 일가가 어떻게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는지, 그 됨에 숨겨진 북한 주민들의 참상을 국제사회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반대했어요. 위험하지 않을까? 라는 걱정 때문이었죠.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를 지켜줄 것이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보호해줄 것이라고요. 실제로 국정원과 통일부에서 제 증언에 큰 관심을 보였고 안전보장도 약속해줬습니다. 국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저는 북한 정권의 실상을 낱낱이 폭로했습니다. 김정은이 핵무기 개발에 쏟아붓는 천문학적 자금, 해외 정치 공작을 위한 비자금, 그리고 그 돈이 북한 주민들의 혈세라는 사실을 구체적인 자료와 함께 공개했어요. 이 증언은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유엔에서도 제 증언을 바탕으로 북한에 대한 제재를 더욱 강화했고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국제적 관심도 높아졌어요. 특히 대한민국이 이런 노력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의 국제적 위상이 더욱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제 작은 증언이 조국의 명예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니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지금도 저는 북한의 실상을 알리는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북한에 남아있는 동포들에게 자유의 소중함을 알리고 그들도 언젠가는 우리처럼 자유로운 땅에서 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해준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고 있어요. 김정은이 억만금을 써서라도 잡아와라 며 분노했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우리 가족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유 대한민국의 품에 안겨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고 이제는 북한에 남아있는 동포들을 위해 진실을 알리는 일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대한민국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대한 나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유롭게 숨쉬고 자유롭게 꿈꾸며 자유롭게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이 땅에서 우리는 정말 행복합니다. 김정은의 분노 따위는 이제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고 진실이 있고 무엇보다 우리를 지켜주는 위대한 조국 대한민국이 있으니까요. 언젠가 북한의 모든 주민들도 우리처럼 이 자유로운 땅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가슴이 뭉클해지지 않으셨나요? 한 가족이 자유를 향해 목숨을 건 여정을 떠나고 결국 대한민국의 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우리가 지키고 있는 자유와 민주주의, 그리고 이 나라가 가진 힘 때문이었습니다.
김정은의 분노도 북한의 무서운 추격도 끝내 무너뜨릴 수 없었던 단 하나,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탈북기가 아닙니다. 자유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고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나라에 살고 있는지를 증명해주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누리는 이 자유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새삼 느끼셨다면 여러분의 작은 공감 표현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것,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동두툼이는 앞으로도 세상 어디에도 없는 진짜 이야기, 눈물과 감동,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다시 느낄 수 있는 실화를 계속 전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우리 채널을 지탱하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주세요. 우리는 지금 자유로운 땅에서 숨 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자유를 꿈꾸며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이웃들이 있다는 사실을요. 언젠가 그들도 대한민국의 품에서 자유롭게 웃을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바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리해성 씨 가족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었다면 과연 목숨을 걸고라도 자유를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진 자유를 어떻게 지켜가야 할까요? 그 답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동두툼이와 함께라면 세상 그 어떤 이야기보다 뜨겁고 진한 감동을 계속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기적 같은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 감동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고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감동을 두툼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진짜 감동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유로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